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아베가 일본 수출 규제를 트럼프에 허가받았다고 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 정부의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주요 부품 수출 규제를 단행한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업계의 긴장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흐르면서 일본에서 이렇게 수출 규제를 실시한 배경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일본이 이번 일을 미국과 사전에 어느 정도 조율한 게 아니냐는 의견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방식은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최근 4, 5, 6월 연속 회동을 한 기간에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의향을 물었거나 최소한 미국의 양해를 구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인 것입니다. 공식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이러한 추측이 등장한 배경에는 다수의 전문가들이 일본 경제산업부성에서 반도체 공급 사슬을 일본이 모를 리가 없는데 이런 과감한 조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IT 시장에서 Made in Korea 비중과 영향력을 고려해 봤을 때 전 세계로 퍼질 파장이 상당하기 때문이란 것인데요. 실제 삼성과 하이닉스는 D램과 낸드에서 70%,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용 디스플레이의 삼성 점유율이 90%에 육박하고 차량용 디스플레이는 LG가 글로벌 점유율 1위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최근 웬만한 제품 가운데 한국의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한국산 부품이 없으면 신제품을 만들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와중에 스마트폰 거대 기업인 애플과 같은 기업은 OLED를 삼성 제품만 쓰기 때문에 일본에서 이와 같은 파장을 계산 안 한 것이 아닐 거란 것입니다. 또한 GM 역시 차량 내부 디스플레이 등으로 제품 출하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은 미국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얘기가 다수의 관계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전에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문제를 의논했을 것이고 허가를 받았을 수도 있고 양해를 구하는 방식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등장한 낙관론은 만약 일본이 6개월 이상 부품 공급을 끊어버려 전 세계 공급 체인이 심각하게 마비가 된다면 복수의 글로벌 메이커에서 들고 일어날 일이므로 이것은 제한적 조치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국내 기업은 분명히 피해가 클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장기간 한국 반도체가 고사 위기까지 몰린다면 중국이 반사이익을 얻게 되는데 이는 미국이 가장 꺼리는 것으로 장기화가 되는 것은 트럼프가 보고 있지 않을 것이라는 업계 관계자들의 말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측은 WTO에서도 여전히 안보 목적으로 수출 금지를 실행 중이라며 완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참의원 선거가 지나고 한일 양측이 외교적 절충안을 찾아 움직이면서 서서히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수도 있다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악의 상황도 분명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속히 이에 대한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한다고 복수의 관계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